그리고 이게 지금 이런 인연이 아까 히든싱어 얘기를 잠깐 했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7구역 2열 3번 어딘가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이분 아세요 혹시? 여러분 이분 아세요? <laughs> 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디? 네. 여러분 조현민 씨라고요. 제 친구입니다. 네. 이 친구도 이제 히든싱어를 통해서 알게 된 친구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임창정 편에서 우승을 했고 정말 노래 잘하는 친구죠. 인사 한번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와, 영탁, 영탁, 영탁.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부산에서 계시잖아요, 그죠?
네, 네가 나한테 그렇게 대하니까 이상하다.
아. <laughs> 개인적으로 히든싱어 출연자 중에서 저희 집에서 가장 많이 잡던 친구입니다.
네, 그 채아 씨 집 보셨죠?
<laughs>
네, 방송에서.
네, 건대살.
네, 거기서 제가 한창 행사 많이 뛸 때, 네, 영탁이 집에서 신세를 많이 졌습니다. 그래서 네. 저 아무것도 모를 때 진짜 많이 이끌어줬던 친구예요. 진짜 제가 원래 아시죠? 저 친구는, 영탁이는 음악을 계속했던 친구고, 저는 공장에서 일하던 사람이 네, 갑자기 좀 인생 역전이 된 상황이었어서 아무것도 몰랐는데 네, 영탁이한테 많이 배우고 지금도 사실 많이 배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만들어준 노래로 데뷔를 했어요.
네 맞아요.
예. 제가 작사 작곡한 노래로 한 소절 불러주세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내게 바본 줄 아는 거야. 모두 다 똑같아. 어떻게 내게 이러면 안 돼.
아! 네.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만났는데 이렇게 와줘가지고 너무너무 반가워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한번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릴게요. 진짜 제가 아무것도 모를 때 진짜 많은 도움을 줬던 친구고요. 그리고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 지금 이런 자리에 있는 것도 저는 당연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부터는 이제 사실 영탁이는 제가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네, 시작을 하고 그 시작을 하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평생 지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 친구 네, 진짜 좋은 놈이에요. 개인적으로 친구로서. 네. 네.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오늘 재밌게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히든싱어를 통해서 연을 맺은 친구 녀석입니다.
멋있다.
아, 너무너무 저 친구 노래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하고. 제가 언젠가 늘 다 만나게 된다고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예, 저에게 있어서 최고의 인연은 또 우리 네 사람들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예.